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주제는 가장 지혜로운 결정. 샬롬. 오늘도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주제는 가장 지혜로운 결정. 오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 그리고 나서 약간 떨어진 곳으로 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제게서 이 잔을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많죠. 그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순간순간 그 상황에 가장 맞는 하나님의 뜻을 반영하는 선택을 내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지만 우리의 지혜는 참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간의 지혜보다 훨씬 뛰어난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려면 먼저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죠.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 하나님의 더 큰 목적, 하나님의 더 풍성한 삶에 우리가 먼저 엎드리고 순복해야 합니다. 이 진리를 누구보다 잘 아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그래서 그러나라는 단어를 기도 가운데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한 계획에 순종하신 것이죠. 이 그러나라는 단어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대가가 무엇인지 잘 아셨어요. 자신이 겪게 될 아픔, 배신, 수치, 조롱에 대해서 다 아셨습니다. 실로 엄청난 값을 지불하셔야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러나 이 한마디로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게 됩니다. 당신과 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순종 때문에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바로 그날 예수님의 그러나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러나는 무엇일까요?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지혜 앞에 엎드려 복종하기 원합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 최고의 지혜이다.